굉장히 오래 했으니까 들어가.
더 이상 질의 안 하십니까? 자, 다음은 민주당 한정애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
예, 민주당 한정애입니다. 어, 여기가 과천인데요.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서울 경마장이 위치해 있습니다. 과천에 같이. 그런데 여기 계신 분들이 경마장이 그냥 경치가 좋고 해서 한번 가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어, 또는 경마가 하는 게 보고 싶어서 가보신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는 장소인 말이 뛰는 그 트랙을 벗어난 뒤안길로 가보시면 그 트랙에 경주하는 말을 길러내기 위해서 마필관리사라고 하시는 분들이 전혀 훈련이 되지 않은, 이걸 순치라고 하는데요. 전혀 순치가 되지 않은 말을 경주마로 재탄생시키기 위해서 그 말을 훈련시키는 과정에서 말에서 떨어지고 말에 부딪히고 말에 차이고 해서 죽고 혼수 상태에 빠지고 다치고 장애가 남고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마필관리사의 재해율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재해율이 높다라고 하는 건설업 재해율의 열 배가 넘습니다. 근데 경마장 자체는, 그러니까 한국 마사회는 돈을 상당히 많이 이익을 창출하는 조직이기도 하죠. 공공기관이기도 하고요. 김영만 한국마사회 부회장님 나와 계시죠?
예, 나왔습니다.
네, 잠깐 앞으로 나와 주시겠어요? 일본이나 미국 뭐 이런 선진국에서는 말 한 마리, 그러니까 신생말을 순치시키는데 소요되는 기간이 최소한 팔 개월 정도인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우리나라 마필관리사들이 신말을 순치하는 데 걸리는 기간은 제가 지금 보고받기로는 짧게는 사십오 일, 길으면 삼 개월이다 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입니까?
예, 기간도 문제 얘기했습니다만 저희들은 그 외부 조련 효과에 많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많은 투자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아니요, 제가 그, 제가 묻는 것만
그래서 이천십일 년까지 구억 원을 저희들이 상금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만, 예, 예. 십일억 원까지 늘리고, 십삼억까지 늘리고 있습니다. 예.
무슨 상금 때문에 이게 일어나는 일이 아니잖아요. 상금 때문에 오히려 더 많은 사고가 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외부에서 순치를 하고 들어오면 주는 상금을 그렇게 해서 장려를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외부에서 순치를, 외부에서 순치를, 그러니까 사십오 일에서 길게는 삼 개월을 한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그 순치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퇴직한 조교사들입니다. 그죠? 퇴직한 조교사들에게 순치를 하면 얼마를 주겠다라고 하는데 그게 충분하지를 않아서 실제로는 삼 개월 동안 그 목장에 있긴 하지만 훈련을 제대로 하는 기간은 한 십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실제 일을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순치가 하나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서울 경마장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 순치율이 육십 퍼센트에 많이, 크게 많이 증가를 했는 상황입니다.
자, 제 말을 들으세요. 사십오 일을 한다고 해도, 삼 개월을 한다고 해도 외국 선진국에서 정한 최소 팔 개월이라고 하는 기간에 삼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대한민국의 마필관리사 순치를 시키기 위한 조련사들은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들입니까? 그죠? 기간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짧은 기간 동안에 짐승을 훈련시킨다라고 하는 게 당연히 제대로 안 되죠. 걸음마를 아무리 빠르게 한다고 한들 넉 달 된 애가 걷습니까? 한 살이 돼야 걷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논리하고 같습니다. 그리고 서울 경마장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지금 이 순치기간이 선진국 수준으로 조정되도록 규정화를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거기에 비용을 분담을 하셔야 되고 비용을 투자를 하셔야 되고 지금 육성목장이 있는데 육성목장에서 제대로 된 기간으로 육성 순치해서 와야지. 아니 여기서 그래 사람이 안 죽을 거 아닙니까? 왜 순치가 안 된 말을 가지고 와서 사람이 죽게 합니까?
지금 그에 대한 노력을 꾸준하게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뭐 부족한 점은 있습니다만.
아직은 부족한 게 아니라 이게 지금 언제부터 나온 얘기입니까? 마필관리사 산재 얘기가
원래 말이란 것이 그 사백오십에서 오백 킬로미터 나가면서 말이 굉장히 예민하고 거칩니다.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순치가 더 중요하죠.
그래서 다른 업종에 비해서는, 예, 예, 예.
순치가 더 중요하죠.
다른 업종에 비해서는 좀 재해율이 좀 높습니다.
순치가 더 중요합니다. 자, 서울 경마장은 마필관리사 한 명이 일 인 삼 두 관리합니다.
아, 말이, 말이 사백오십 킬로미터 나가나?
부산은 일 인 사 두 관리하고 제주는 오 점 오 두인데 여기다 순치가 전혀 안 된 애들까지 들어가 있고
그게 뭐?
부경, 부산은 삼 점 일 두고요.
말이
예, 예.
일본은 한 명에 두 두입니다.
사백오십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나간다 그러네.
아닙니다. 일본이 그 중앙은 이 두입니다만은 지방은 저희들은 삼 두고요.
나간다고?
미국하고 유럽은 사 내지 오 두를 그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순치가 다 된 말들이고요. 일본은 순치가 다 된 말들이고요.
유럽하고 미국은 저희들보다 많습니다. 예, 예.
기본적으로 순치가 되고 안 되고를 감안을 잡, 잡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 조교사협회하고 마필관리사가 산업안전보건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자기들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꾸려가지고 논의합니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조교사협회나 마필관리사가 그 안에 못이라도 하나 박을 수 있습니까? 그거 다 마, 마사회 건데. 못 하나 박을 수 있습니까? 시설 하나 바꿀 수 있습니까?
그 같이 협의를 하고 저희들도 매년 한 삼십오억 원씩 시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협의를 무슨 협의를 합니까? 협의를, 협의를 하는데 왜 협의를 하는데 그럼 마필관리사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안전하게 고쳐주지를 않는 거예요.
예. 그건 구체적인 건 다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알아보시고요.
예, 예.
지금 세 가지입니다. 순치기간 연장을 포함한 순치 시스템 개선 방안, 그 순치를 하기 위한 인력 충원 방안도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시설을 개선하는 방안, 그거, 그게 포함되는 산재예방 지원 시스템, 마사회에서 직접 하셔야죠. 등을 포함한 재예방 종합대책을 만드셔서 이십오 일까지 저 의원실로 제출을 해주십시오.
답변하십시오. 이십오 일입니다.
아까 말, 예, 예.
아니, 만들어서 협의하시고 마필관리사 협의하시고 해서 방안을 만드셔서 가지고 오십시오.
예. 그런데 일단 그 재해의 주체는, 그 재해의 주체는 조교사협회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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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제 주체는 조교사협회인데 조교사협회가 그 말을 가지고 있는 마방이나 훈련을 시키는 훈련장에 대해서 못 하나 박을 수 있습니까? 거기 뭐 할 수 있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저희들이 오 년간 백칠십오억 원만큼 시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백칠십오억 원만큼.
예, 예.
내가 그 얘기 하실 줄 알았어요.
예, 예.
마사회가 일 년에 벌어들이는 순이익이 삼천억인 거 아시죠?
하지만 그거 가지고 각종 모든 어떤, 예, 예.
사람이
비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사회에서 산재가 납니까? 마필관리사에서 산재가 납니까? 그 경주마 뛰게 하기 위해서 누가 다치는 거예요? 그 돈 벌게 하기 위해서, 삼천억 벌게 하기 위해서 누가 다치는 거예요? 누가? 누가 죽는데? 삼천억에서 백칠십오억 썼다고 지금, 많이 썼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삼천억을 다 쓰는 한이 있어도 사람이 한 명도 안 죽어야지. 이십오 일까지 만들어 오십시오.
알겠습니다.
자, 우리 존경하는 한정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